자, 뭐 구십팔 번, 구십구 번을 질문한 것 같네. 두 문제인가? 구십팔 번은 이제 쌍곡선 하면 점근선으로 해결하는 문제야. 이건 점근선. 점근선이야, 점근선. 그러니까 점근선으로 파악을 해보면 얘는 y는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 써지고 얘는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ax 써지지. 자, 그래서 살짝 파악을 해볼게, 먼저. 얘를 먼저 그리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에요. Y는 이분의 삼 엑스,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야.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래프는 뭐 대충 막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을 거야. 여기 이렇게, 뭐 이렇게 대충 그려놓으면 돼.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작업은 얘지. 얘는 어차피 우측으로 그려질 건데 어떻게 안 만날까? 어떻게 해요? 이의 이의 최대값이라 기울기가 클수록 안 만나게 하려면 최대한 아 그냥 얘를 기울기로 해버리면 되지. 그러면 어차피 그래프가 이게 플러스 일이니까 이쪽으로 그려지니까 절대 만날 일이 없거든. 절대 만날 일이 없어. 물론 작은 값이야 뭐 구하기는 쉬워. 이렇게 기울기를 낮춰놓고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면 안 만나니까 절대 만날 일은 없어. 하지만 이 기울기를 최대한 점근선을 키웠을 때 아, 얘랑 얘의 기울기가 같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삼분의 이랑 이분의 삼이 같으면 돼. 그래서 a는 이분의 구 하면서 정답은 오 번이 돼. 구십구 번. 자, 일단은 쌍곡선에 두 초점을 줬고 초점 구해보면 오네. 그지? 그리고 처음 F를 지나는 직선이 쌍곡선의 양의 부분과 두 점을 피큐. 그래서 피큐랑 큐에프 다시의 길이가 같을 때, 음, 그냥 하면 되겠네, 이거는. 어. 일단은 쓸 수 있는 정의는 써봐야겠지. 주축의 길이가 지금 팔이지. 그러면 <clears throat> 피에프 다시 빼기 피에프는 팔이고 큐에프 다시 빼기 큐에프는 또 팔이야. 그리고 피큐의 길이랑 Q, 아, 그냥 더하면 되겠네. 그러면 피에프 다시 플러스 큐에프 다시 빼기 피에프 플러스 큐에프지. 그러면 십육이래. 그런데 이 길이가 여기서 여기까지니까 피큐거든. 피큐. 얘를 피큐로 바꿔 쓸 수 있는데 문제 보기에 피큐랑 큐에프 다시가 서로 똑같대. 그럼 사라져 버리잖아. 결국 피에프 다시는 십육 하면서 정의만 좀 잘 써보면 편하게 풀릴 수 있어. 자, 그 다음 백사 번이고 어, 쌍곡선 두 개를 그어놨고 쌍곡선 위의 한 점 P에서 피에프 에프 다시의 이등분선이 X축과 점 삼 영에서 만날 때 라고 하고 있네. 그러면 이 삼각형에만 집중하면 될 것 같아. 여기 그려놓은 이 삼각형. 여기가 삼이래. 여기가 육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육이야. 각을 이등분해 놨는데 여기 길이가 구야. 그리고 여기 길이는 삼이야. 그럼 몇 대 몇이란 소리야 여기가? 구 대 삼, 즉 삼 대 일이란 소리지. 중이 때 배우잖아 이건. 각의 이등분선 나오면 양변의 비는 밑변의 비랑 같다. 여기가 구, 삼이니까 여기는 삼 대 일 정도의 비를 차지하겠지. 됐지? 그러면 이게 초점이네. 초점이니까 초점에 이르는 거리의 차가 주축의 길이니까 삼 케이 빼기 케이가 주축의 길이인 얼마냐? 십이겠네. 십. 그지? 십. 따라서 이 케이가 십이니까 케이는 오가 돼. 그럼 얘가 오가 되는 순간 여기는 십오가 되고 여기는 그대로 오고 여기 길이는 십이잖아. 그럼 삼각형의 둘레는 얘들 다 더해주면 정답은 삼십이 하고 나오겠네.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영과 반지름이 이인 원이 있고 이거 알이 이인가 봐. 그 다음에 이 영을 지나며 외접하는 원의 중심을 필요할 때 P가 나타내는 자취를 구하래. 음. 그런데 이게 은근히 좀 간단한 게 잘 봐봐. 여기가 얘의 반지름이지. 반지름이지. 여기는 인데 가만 보면 피씨 빼기 피에이가 항상 얼마로 일정해? 피씨 빼기 피에이인데 피씨 빼기 피에이 이로 일정하지. 어, 이거 무엇의 정의야? 쌍곡선 정의잖아. 그렇지? 이게 주축의 길인가 봐.
주축의 길이 이에이. A는 일인가 보고. 그 다음에 요게 두 뭐가 돼버려? 초점이 돼버리지. 두 초점에 이르는 거리의 차가, 거리의 차가 주축의 길이니까 얘가 초점이 돼버려. 얘도 초점이겠지. 그래서 C는 이야. 그러면 쌍곡선 하면 생각나는 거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고 사는 일 플러스 B제곱이고 B제곱은 삼이 되지. 됐지? 그러면 마무리하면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이다 써주면 끝나. 이게 정답이야. 예. 자, 그 다음에 백이십 번. 쌍곡선과 직선이 실수 B에 관계없이 교점을 갖도록 하는 A의 값이 될 수 있는 것의 개수. 쌍곡선은 뭐니 뭐니 해도 뭐가 중요해? 점근선이 너무 중요해. 점근선이. 자, 얘는 지금 사로 나눠보면 사분의 x제곱 빼기 y제곱은 일이고, 살짝 정확히 그려보자. 이 그리고 일. 박스 만들어서 그렸었거든, 쌍곡선. 이렇게 그려놨고 점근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주축이고 이렇게 그려질 거야. 자, 그랬을 때 실수 B에 관계없이 교점을 갖는다고 하면 실수 B에 관계 있게 교점이 안 생길 수도 있잖아. 지금 대충 B라는 것은 Y절편인데 Y절편이 영향을 안 받아야 된다는 소리야. 절대로 안 받아야 돼. 그러면 기울기 자체가 이 범위에 있는 수여버리면 교점을 가질 수가 없어. 없을 때가 많아. 예. 그러니까 교점을 무조건 가져야 된다는 말이잖아, 지금이. 즉 대충 얘랑 평행해도 상관은 없어. 점근선이랑 평행하면 얘를 아무리 오르락 내리락 해봐도 어째버려. 이쪽에서 만나거나 이쪽에서 만나거나 하거든. 그치? 그런데 얘보다, 즉 기울기의 절대값이 지금 이 점근선의 기울기가 얼마야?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인데 이 얘의 점근선의 기울기의 절대값보다 커버리면 대충 이런 식으로 안 만날 수도 있잖아. y절편의 영향을 받으면서 얘를 위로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면 피해 다닐 수가 있단 말이야. 이 핑크색 쌍곡선과. 그런데 기울기가 조금이라도 절대값이 뭐 해버리면, 작아버리면, 대충 작다라는 말은 뭐 이렇게 누워있다라고 생각해볼까? 이렇게 어느 곳에선 피해 다닐 수 없게 만나게 돼버리거든. 다른 놈이랑 안 만날 수가 없어. 결국은 이 절대값보다 뭐한 거 찾아주면 되는 거야. 작은 거 찾아주면 되는 거야. 작은 거. 평행해도 상관이 없는 게 아니라 평행하면 상관이 있어. 평행하면 왜 상관이 있냐면 평행해버리면 일치, 즉 점근선이 돼버리면 못 만나니까 얘들 안 돼. 그러니까 얘보다 절대값이 작은 것만 찾아주면 돼. 그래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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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돼. 정답은 삼 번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백오십 번. 타원의 네 꼭지점을 연결하여 사각형에 내접하는 또 다른 타원이 있나 보네. 그러면 일단 네 꼭지점은 사분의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이겠고 이 영, 마이너스 이 영, 영, 일 요렇게 뭐 마름모가 그려지긴 하겠네. 꼭지점으로만. 물론 타원이 요렇게 있기는 해. 근데 지금 타원에 관심을 둘 게 아니라 그래. 자, 그런데 이 타원에 이 사각형에 내접하는 타원이 있대. 내접하는 타원. 이런 타원이 있대. 이 타원의 두 초점의 좌표를 구하라. 뭐 그런 말이네. 응? 두 초점이 또 이거래. 음, 그렇구나. 일단은 초점 구할 때는 이거 뚱뚱이긴 하니까 a제곱 빼기 b제곱은 c제곱인데 마침 c도 초점이야. 그래서 b제곱이고 그러면 a제곱은 이비제곱이네. 이렇게 되지. 그러면 a는 루트 이비고. 자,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를 알거든. 접방을 아는데 지금 y는 요거 지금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거든.
마이너스 y는 엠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m제곱 플러스 b제곱인데 실제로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짜리? 기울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짜리 접선으로 따지면 이거 하나 있고 이거 하나 있고 절편 이라고 마이너스 일이라 얘가 일이 된다는 소리거든. 그지? 그러면 어, 루트 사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일인 거야 지금. 됐지? 그러면 여기다 넣어버리자 빨리. 어, 사분의 이비제곱 플러스 b제곱이 일인 거니까 이분의 삼비제곱이 일이고 b제곱은 삼분의 이가 되겠네. 뭐 구하란 문제냐? a제곱 b제곱 구하래. 그러면 여기다가 다시 a제곱은 두 배의 b제곱이니까 삼분의 사가 되면서 둘의 합은 이가 되겠네. 요거 이용하는 게 맞아 보여.